저는 평소 피씨로 게임을 즐기는 편이지만 종종 밖에서 업무를 보느라 피씨를 사용할 수 없을 때는 스마트폰으로 시간 때울 만한 게임을 찾아보곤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한 게임이 엄청나게 광고를 때리고 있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게임인가 싶어서 좀 찾아봤더니 무려 현재 인기순위 일 위에다가 하비라는 익숙한 이름까지 발견했습니다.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비는 궁수의 전설, 탕탕특공대 등 다양한 캐주얼 게임들을 개발해 큰 인기를 끈 게임사죠. 그런데 그런 하비의 신작 게임이 텍스트 어드벤처 로그라이트라는 제법 흥미로운 장르였기에 바로 설치해서 즐겨보았는데요. 카피바라 go! 과연 어떤 게임이었을까요? 시간 때우기 딱 좋은 안정적인 맛! 카피바라고는 별다른 설명이나 튜토리얼조차 필요 없을 만큼 굉장히 간단한 진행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나오는 텍스트를 읽으며 버튼을 누르다가 선택지가 나오면 그중 하나를 고르는 게 전부죠. 다만 이 과정에서 운빨이 작용하는데요. 여러 이벤트와 선택지를 통한 단순 스탯의 증감부터 각종 스킬까지 매번 랜덤인 우리에게 익숙한 로그라이트 요소가 등장합니다. 보통 로그라이트나 로그라이크 게임들의 경우 소위 억빠를 받아 뽕맛을 느끼는 재미가 존재하긴 하지만 반대로 심한 억까를 당할 경우 오히려 불쾌감을 느끼기 마련인데 카피바라고는 그런 불쾌감이 적은 편이었습니다. 기껏해야 최대 체력이나 공격력이 깎이는 정도인데 이것도 금세 복구가 되거든요. 여기에 턴제 방식의 로그라이트에서 빠질 수 없는 덱 빌딩 요소도 스킬이라는 이름으로 어느 정도 구색이 갖춰져 있는데요. 일반 공격, 필살기, 연타, 반격, 수리검, 번개, 빙결 등 그때그때 나오는 스킬들을 조합해 내 캐릭터를 강력하게 만들고 이를 이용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맛은 깊이가 부족하긴 하지만 가볍게 즐기기엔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간단한 조작법과 귀염뽀짝한 카피바라 덕분에 진입장벽이 상당히 낮은 편이죠. 다만 모험가 이야기나 히어로 아닙니다와 같은 텍스트 어드벤처를 기대하신 분들이라면 많이 실망하실 겁니다. 진행이 텍스트 위주로 흘러간다 뿐이지 인간과 마수들에 의해 고향이 습격당하고 고향의 유일한 생존자인 주인공 카피바라가 모험의 여정을 떠난다 가 스토리의 전부고 이외에는 흥미로운 스토리나 선택지가 아예 없다시피 하거든요. 재미있다! 딱 한 시간 정도만! 하지만 게임을 딱 한 시간 정도, 그러니까 챕터 쓰리를 클리어한 뒤로는 앞서 설명드린 장점은 퇴색되고 각종 문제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데요. 우선 챕터 포부터 난이도가 급상승합니다. 어떻게든 억빠를 받아 깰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적들이 너무 강력해져서 내 캐릭터의 스펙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강하죠. 그렇다면 스펙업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선 가장 간단한 수단인 과금은 제쳐두고 만약 여러분이 무과금이나 소과금으로 이 게임을 즐기려고 한다면 내 캐릭터의 스펙을 올리기 위해 골드를 모아야 합니다. 이 골드는 기본적으로 플레이를 통해 얻을 수 있지만 당장의 스펙 부족으로 진행이 막혀있기 때문에 유의미한 양의 골드를 얻기 어려운데요. 대신 소탕과 같은 탐방을 돌리면 스펙이 부족하더라도 전투에서 패배하는 일 없이 많은 양의 골드를 벌어옵니다. 내가 직접 플레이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의 골드를, 그것도 확정적으로요. 비록 깊이가 부족하다곤 하지만 운빨과 덱 빌딩 요소가 카피바라고의 재미인데 직접 플레이하는 것보다 탐방이나 딸깍 누르는 게 오히려 빠르게 강해질 수 있다는 부분은 도저히 이해하기도 납득하기도 어려운 방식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렇게 강해져 챕터를 클리어한다 하더라도 운빨이나 덱 빌딩 요소로 클리어했다는 느낌보다는 단순히 스펙이 높아져서 깼다는 느낌까지 들고요. 그나마 방치형 요소인 자동 전투가 존재하긴 하는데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탐방이 만 골드를 우습게 버는 것과 비교했을 때 최대 여덟 시간이나 누적됐음에도 고작 삼천 골드에 몇몇 재료와 펫이 전부라 spec up을 하기에 턱없이 부족한 양이죠. 물론 spec up을 위한 요소가 골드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장비, 펫, 소장품, 탈것, 아티팩트를 통해서도 상당한 spec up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이러한 spec up 요소들이 이번에는 오히려 플레이하는 데에 있어 유저의 선택지에 영향을 끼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 얼음버블과 펫 스노이의 경우 빙결 관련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자연스레 스킬을 선택할 때 시너지를 위해 이와 관련된 옵션에 손이 갈 수밖에 없죠. 여기에 더해 스태미나 역시 발목을 잡습니다. 카피바라고는 스태미너 일을 회복하는 데에 이십사 분이 소요되는데 플레이 한 번당 오의 스태미너가 필요하니까 무려 두 시간에 한 번밖에 게임을 즐길 수 없거든요. 안 그래도 spec up을 위한 탐방 돌리기도 빠듯한데 직접 플레이할 스태미나는 더더욱 부족하고 설령 직접 플레이한다 하더라도 반강제적으로 제한되는 덱 빌딩의 재미와 운빨보다는 스펙으로 찍어 누르게 되니 그나마 있었던 모든 장점이 퇴색되는 노잼 게임이 되고 말았습니다. 숨길 생각조차 없는 노골적인 과금 유도! 겨우 한 시간 만에 게임이 노잼이 된 것도 모자라 당장에 챕터 클리어에 실패할 때마다 등장하는 각종 팝업 패키지 상품과 같이 노골적인 과금 유도 또한 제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안 그래도 스펙 딸려서 게임도 제대로 못 즐기고 있는데 꼬아? 꼬면 지르던가 하고 팝업 패키지를 들이미니까 진짜 없던 정까지 뚝 떨어질 정도라니까요. 더 화나는 건 실제로 이러한 패키지들을 구매하지 않으면 골드 이외의 장비, 펫과 같은 부분들은 시간을 갈아넣는 것으로도 해소하기 어려울 만큼 spec up 요소에 큰 벽이 존재한다는 점인데요. 장비와 펫을 뽑는 데에는 당연히 유료 재화가 필요하고 소장품은 최고 등급인 보물상자를 열어도 완제품이 아닌 조각을 줘서 저는 아직까지도 소장품 하나 없습니다. 탈 것이나 아티팩트는 레벨업을 시켜줘야 하는데 이 레벨업 재료는 암시장에서 랜덤하게 등장하는 걸 제외하면 고난이도의 콘텐츠를 클리어해야만 얻을 수 있죠. 이렇게나 노골적인 과금 유도는 과거 양산형 중국 게임들 이후로 오랜만이었습니다. 그나마 광고 제거나 월정액, 배틀 패스 같은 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이게 종류가 워낙 많아서 전부 구매할 경우 십칠만 사천 원에 달하는데 정말 최소로 광고 제거, 월정액, 배틀 패스 정도만 구입한다 하더라도 삼만 오천 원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모바일 같은 부분 유료화 게임과 패키지 게임은 서로 비교하지 않으려고 하는 편인데 솔직히 삼만 오천 원이면 그냥 훨씬 더 재미있는 다른 텍스트 어드벤처나 로그라이트 게임을 여러 개 사고 말지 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마치며 처음에는 높은 평점과 인기순위 일 위라는 타이틀, 하비의 신작이기에 기대했고 초반 플레이만 하더라도 그러한 기대에 어느 정도 부응해줬는데요. 하지만 허울뿐인 텍스트 어드벤처라는 장르, 고작 한 시간 만에 퇴색된 모든 장점들, 그리고 노골적인 과금 유도에 결국 손을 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과금 유도의 경우 하비의 다른 게임들에서도 마찬가지로 존재하던 문제점이지만 이 정도로 도 넘은 과금 유도를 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즐기기 어려울 만큼 과금으로 도배를 해놨으면 최소한 보상이라도 초반에 스태미나나 재화를 빵빵하게 뿌려서 유저들을 붙잡아둬야 하는데 그럴 의지조차 보이지 않는 최악의 운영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무한모드 같은 콘텐츠라도 있었다면 운빨 요소와 덱 빌딩의 재미를 느끼며 기록을 갱신하는 맛에 조금 더 붙잡아 보기라도 할 텐데 그러기는커녕 챕터 이외의 콘텐츠들은 죄다 스킵 버튼만 딸깍 누르는 게 전부인 것들 뿐이죠. 게임의 재미를 죽이면서까지 돈에 미쳐버린 카피바라 go! 이번 게임을 계기로 하비에 대한 제 인식이 많이 바뀔 것 같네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 리뷰 영래기였습니다.